진짜 호주인과 호주인과 한국인의 걸음걸이.
선생님이. 아, 따뜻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신 누구세요?
저 호수에서, 호수, 호수에서 온 강서영이요. 호수.
호주에서 온 영어 이름은 뭐예요?
영이요. 리얼로.
호주에서 온 영.
아, 그리고 그, 저 같이 일하시는 이바 이모님이 저한테 수라는 이름 지어주셨어요.
영 from Australia. 에바? 아, 맞다. 수.
쑥 들어가라고, 쑥. 감사합니다.
어디에요?
Thank you.
쑥 나가라고 쑥 아니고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사랑의 매좀 쉬워요.
우리 다, 다 왔는데요.
근데 사만 원이네.
뭐가 사랑하는
여기 재밌어. 그리고 여기는
포장 한 있어요.
아니 근데 일본
뭔가 니, 야, 내 거 영상을 못 찍어.
셀카로 찍어야 돼.
내 거 영상을 못 찍어. 영상 찍, 봐봐.
이거 내 거, 명란.
야, 봐봐, 해줘. 이거 이렇게 누르면. 어, 뭐야. 왜 안 나와?
응? 야, 나왔잖아.
이거 봐.
근데 내, 내 카메라가 못 찍었잖아.
미쳤지? 야, 근데 이거 뿡 하고 나오는 것도 많은데. 니 거 한번 해봐.
해볼까? 아, 야, 이렇게 되네요. 얘 그냥.
자, 사분기운 하세요.
찌르기만 해도 나와.
이걸 하면 더 잘 보일 것 같은데?
응.
이거 색깔이 비슷해서.
이거 어떤 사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누르더라고.
아, 눌러.
눌러?
눌러.
짜게. 이거 봐. 미쳤지? 미쳤지?
무섭다.
미쳤지? 내 손으로 먹어보자.
나도 다 같이 나온다 그러는데.
이거 좀 식욕 저하 기름 아니야? 사람이 너무 많아. So crowded.
존나 더워. 아, 존나 더워라고 했는데.
여기가 어디?
사실 존나 안 더워요. 하나, 둘, 셋, 이, 알아.
여기가 어디?
뭐야, 이름도 몰라.
아라시야마!
뭐야.
나도 몰라.
한 바퀴 돌아.
아라시야마! 어.
아,
아, 우리 안 나와.
나만 돌아.
돌아.
아니, 그게 아니고. 아.
시작, 돌아. 근데 이거 원래 거기 말하면서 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요?
여기 어디라고?
여기 그냥 일방적으로 혼자 돌려.
베개니면 할만한데?
어, 사람 개 많이 나와.
갑자기 여행객 단체 여행객.
자, 오픈.
그거 이거 같이 사진 찍자.
야, 안 보이잖아.
아, 괜찮아. 나는 그게 중요한 것은 아니었어.
야, 사진 찍자.
저기가 예쁘게 나온다. 토토로 같이 나와.
Where are you from?
저기 찍어봐. 어, 어. 빨리 지금 나 보여주지 말고.
와, 진짜 어떡해?
나는 빡 기계 없거든.
동영상으로?
어, 아무거나.
어, 이쁘다. 지금 하고 있어.
야, 근데 잘 나온다. 너 무슨 진짜 땡같이 일 호
했는데? 어, 미안.
왜 빡쳐요? 한나야, 나 이렇게 하면 너한테 나와?
안 나와, 삼 점 팔 배야.
다행이다.
어떻게 하는 건데?
세노, 응.
사진, 사진.
쓰레기 버려줄
예쁘다. 예쁘다. 아, 신호등, 신호등. 아, 씨발. <laughs> 씨발. 얘들아, 여기 봐봐.
이게 카모강 아니야?
아, 나무 이름 뭐더라, 이런 거?
나무, 이거 버들 그런 거 아니야?
아, 맞아. 나 약간 버들나무 이런 거.
어.
나 그런 거 좋아해.
얘들아, 여기 봐봐.
버들골 이야기 좋아하는데 우리.
여기가 어디지?
여기 카모강 대.
여기가 어디?
내가 누구라고? 어때? 영 점 오 배로 찍기.
이런 데서 영 점 오 배로 찍어줘야 돼.
센이네요, 여기 센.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이요.
그러니까 여기 완전 교토 사람들한테 여기가 생강임.
아, 그냥 리얼 파스텔. 어. 까뜨.
값도 이지랄하네.
여러분들. 심정이 어떠신지 한 분부터, 한 분 한 분, 아, 이쪽, 이쪽에서부터 인터뷰를 진행해야겠다. 자, 오늘 일, 저기, 여러, 아무도, 한번 인터뷰 진행할게요.
인터뷰한대요.
오늘 마지막 날이거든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인터뷰 진행할게요.
네. 이거 모자이크 처리해주시고.
일본 여행, 어, 첫 해외여행 오신 소감이 어떠신지 궁금한데요.
힘들어서 집에 가고 싶고 마지막 해외여행인 것 같아요.
먹여.
정말인가요?
다음에 또 끌려올 것 같긴 한데 그때는 더 공부를 해서 오고 구글맵 깔았으니까 저도 볼게요 이제.
이렇게 공부를 한다는 사람의 눈빛인가요?
오늘을 계기로 공부를 하,
죄송합니다.
이거 봐, 이거 봐.
공부를 하겠다는 건가요?
네, 다음 타자 나가실게요.
길을 비켜라. 너무 즐겁고요.
어, 불 들어.
다리도 아프고요.
왜 다들 부정적인 것만 얘기하는 거야?
너무 즐겁다며.
저 너무 행복하고요.
네.
한나랑 은주 입을 꼬매고 다시 오는 걸로.
내 입은 왜?
저는, 저는 살았나요?
내 입은 왜요?
서영이는 괜찮아요.
아싸.
아니, 제 입은 왜요? 저 여기로 갈까요?
소리 질러. 자, 은주는 이쪽에서 진행할게.
<laughs> 은주는, 은주는 건너.
갑자기 인터뷰 반대에서 해도 진행, 저 걸어서 인터뷰해도 될까요?
아, 여기 걸어서 세계
네.
아, 저는 <laughs> 이번 여행 너무 좋았는데 솔직히 좀 빡세더라고요.
속으로.
그래서 몇 번 집에 가고 싶긴 했는데요.
제가 말했죠?
그래도
은주 입을 꼬매고 다시 오도록 할게요.
그래도 세레주 아이들 포에버.
서로 셋이서 안고 끝낼게요, 인터뷰.
하나, 둘, 셋.
아하.
와, 보기 좋다.
근데 제 유튜브인데 저는 안 나오네요.
자, 인터뷰 따드릴게요.
<laughs>
주세요. 뚜루루루.
저로 진행할게요.
자, 일로 오세요.
아니 여기 이거 같이 찍어줘. 이게 더 예뻐 진짜.
자, 서영씨 일로 오세요. 오늘 어떠, 자, 이번 여행 어떠셨어요?
저는 아이들은 너무 힘들어하고 희연이는 어디 가고 싶어 하는데
구라치지 마세요.
희연이 눈치도 보이고 스시가 한시 먹고 싶어.
그냥 스시만 먹고 싶었잖아.
돈 많아?
돈 많아, 오빠? 오빠?
오빠, 오빠 돈 많아?
그래서 어떠셨죠?
즐거웠고 하늘이 참 예쁜 여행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한나야 뒤에도 하늘 진짜.
정말 아름답네요.
네, 여기 하늘 저기 하늘 보여주세요.
완전 무슨 그거 같아.
정말이지 파스텔 그 자체고
잘 나올까?
저기 제 인터뷰는 그렇게 끝나나요?
갑자기 무서워.
야, 저거 다 물고기야 얘들아. 저기 막 뛰잖아.
핸드폰 여기 떨어뜨려도 돼?
이제 끝났지.
하이볼을.
하이볼은
안녕하세요. 짠. 야, 이거 기린이 지방이네?
어.
우리 기린이치방 진짜 많이 먹어.
내가 좋아해.
저 짜진 않겠지?
와.
<laughs> 소스를 들이부으시네.
아?
강서연 건치 너무 나와.
섹시. 어.
어. 저 짜진 않겠지? <laughs> 소스를 들이부으시네.
아, 강서연 건치 너무 나와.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아껴 먹어야지. 튜브랑 같이.
야, 얘 봐봐. 이게 프로 유튜버 아니냐?
우와.
프로 유튜버다. <laughs> 이지랄.
그거 내가 하던 건데.
음.
보여주다 일본.
계열받네. 아, 계열받아.
갑자기 왜 열받는 거야?
표정 봐.
나 맛있어.
음. 음.
하나도 안 질기다.
맛있다.
응.
근데 진짜 달긴 다네.
안 단데?
엥? 새끼들아 빨리빨리 하라고. 야, 코가 왜 그래? 너무 번쩍거려. 찍다가 안 찍힐 수도 있어.
빨리 빨리 바꿔봐해.
되게 맛없게 나와. 왜냐면 조명이 없어. 아, 하지 마소. 따뜻마.
어, 딱 찍으려 했는데 아무것도 없어.
일단 기간 한정? 음. 뭐야? 이거밖에 없는 거야?
근데 왜 초밥이 안 돌아다녀요?
아니, 컵은 안 주네.
우리가 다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짜란.
너 일단 시키고 먹으면 돼? 야, 이것도 뜨거운 물인데? 좋겠다. 어, 근데 나 이거 먹어보고 싶어.
이거 어떻게 시키나?
너 그럼 이거를 와, 개 후하워 이거.
너 일본인이야? 왜 후아후아라고 해?
음? 연기 뭐야? 개 맛있겠다.
맛있겠다.
원, 약간 먼지랑 침이랑 오질 것 같지 않냐?
응. 근데 그냥 먹을래. 맛있어 보이니까.
아, 개배불러.
나, 나 이렇게 하고 다니는 게 왜 약간 그거 같지?
어, 외국인.
외국인 같지?
아, 문 닫아주고 싶어.
<laughs> 실천, 실천 넘기기.
어, 야, 야, 가볼래, 산책?
어, 그래, 그래.
딴데? 그러는 거야?
음. 여기, 여기 앞으로 갖다 대. 짠.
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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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
먹을 수 없어. 또 먹습니다. 모츠나베, 아, 사케. 그리고 얘도 구워 먹어야지. 이- 입에 확대라서 진짜 개 크게 나와. 어? <laughs> 또, 또 등장. <laughs> 와, 진짜 이상하게 나와.
어.
누가 그렇게 못생기게 따라.
짠. 야, 나 뭐 먹어?
음, 맞나. 여기는 텐, 류, 피.
여기 돈 안 내나 봐, 그지?
와, 이쁘다. 레전드.
이거는 청어소바 뜨거운 거. 이거는 자루 우동.